오늘은 요한복음 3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예수님과 니고데모 이야기, 거듭나야 되는 이야기가 나오고, 또 그는 흥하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하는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요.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바리새인이면 굉장히 구별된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아간다고 하는 신실한 사람들입니다. 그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지도자인데 이 사람은 70인 공회의 회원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공회의 70인 공회에서 모든 것을 결정하는 유대의 최고의 통치 기구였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도 굉장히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고 정치적으로도 굉장한 지위가 있는 사람, 유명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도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2절에 보니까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유대인의 지도자고 바리새인이었지만 이 사람에게 영적인 갈급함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망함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예수를 반대하기 때문에 낮에 오기가 좀 망설여졌는지 밤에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밤에 찾아와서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굉장히 이 사람이 공손하게 예수님을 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율법을 지키려고 애쓰고요, 종교적인 신앙생활을 잘하는데도 뭔가 이 마음에 허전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종교 생활만 한다고 해서 우리의 마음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알게 됩니다. 3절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니고데모는 율법을 철저하게 준수하는 사람이었고 지식인이었고 권력자였지만은, 그래서 백성들로부터 존경받았지만은 이 구원에 이르는 진리를 잘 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의를 통해서 구원받으려고 했기 때문에 이 공허함에서 벗어날 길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은혜로 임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인간의 공로를 의지하면 한계에 부딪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리새인이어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종교 생활을 잘해도 인간의 능력으로는 한계에 봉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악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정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야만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4절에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사옵나이까? 자, 육신적으로 두 번 날 수 있습니까? 지식적으로 육신의 생각으로는 이 거듭난다라고 하는 말이 이해가 안 됩니다. 성령의 감동과 은혜가 있어야만이 거듭남이 이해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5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이 물을 말씀으로 보기도 하고 성령으로 보기도 하고 또 세례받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물과 성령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나야 된다 이 말입니다. 육신의 부모에게서 한번 나서 호적에 한번 신고하듯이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거듭난다라고 하는 말은 위로부터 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의 후손으로 한번 난 것처럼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한번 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듭나는 것은 그래서 물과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이 내 마음에 임하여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가 믿어져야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는 그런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6절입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우리 육신이 어머니 뱃속에서 한번 나듯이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의 은혜로 새롭게 영원한 생명을 얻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마음에 성령이 오시면 예수가 믿어지고 하나님이 아버지라고 고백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듭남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합니다. 예수가 구원자라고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오시면 거듭나기만 하면 아버지라고 하나님이 불러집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 나는 것입니다. 8절에요. 7절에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8절에요. 바람이 임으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바람이 그냥 싹 불어가는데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것처럼 성령으로 거듭남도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어져요. 성령이 오시면 예수가 믿어집니다. 천국이 믿어집니다. 부활이 믿어집니다. 하나님이 아버지로 고백되어집니다. 이것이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거듭남은 인간의 공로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거듭남은 이로부터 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위에서부터 오신 예수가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찾아와 주시어서 내 마음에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9절입니다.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10절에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이스라엘의 선생이고 지도자고 바리새인으로서 종교생활을 잘하고 있지만은 그걸 모른다 이 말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공로로 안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그 믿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은혜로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11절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도다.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clears throat> 아는 것을 말합니다. 본 것을 증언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말씀을 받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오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이 왔는데 유대인들이 배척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약속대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에요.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13절에요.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는 예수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늘 문을 여시고 승천하셔서 다시 하나님께로 올라간 자는 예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듭남의 비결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믿을 때에 주의 성령이 그 사람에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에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광야에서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장대에 달린 그 놋뱀을 바라본 사람들은 살아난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바라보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거듭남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생명이 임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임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 나야, 거듭나야 하늘의 생명을 얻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생명이 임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으로만 나가지고 육신적으로만 살아가지고는 이 영원한 하늘의 생명을 얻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믿어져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영생이 우리에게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16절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독생자란 말은 헬라의 원어의 뜻에 보면 유일한 구원자요, 하나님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유전자요, 하나님의 DNA랍니다. 이 독생자가. 그 하나님의 DNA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본질이 우리에게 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믿어지는 사람, 이로부터 오는 생명을 얻는 사람이요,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믿어져야 됩니다. 17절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심판하고자 함이 아니라 구원받게 하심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8절에요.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믿지 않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데, 영원한 생명을 얻는데 믿지 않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으면 벌써 심판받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19절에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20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악을 행하는 자, 땅에서 난 자, 거듭나지 못한 자입니다. 빛으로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께로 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1절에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진리를 따르는 자, 위에서 난 자, 거듭난 자는 예수를 믿고 따르는 줄로 믿습니다. 영생의 은혜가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22절부터 이제 보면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23절입니다. 요한도, 여기서는 세례 요한입니다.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예수님도 세례 베풀고 세례 요한도 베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도 있고 요한을 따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24절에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25절에요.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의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26절에요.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의 제자들이 생각하니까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던 사람들이, 따르던 사람들이 많이 이제 누구한테 몰려가 버린다는 것입니까? 예수에게로 가더라. 다 간 건 아닌데 이 사람들 뻥친 거 보시기 바랍니다. 다 가버리더라. 그러면 이 제자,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을 생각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이러다 우리 망하겠습니다, 이 말입니다. 실제는 자기들도 요한 따라다니면 요한이 잘 돼야 자기들도 성공하는데 예수께로 가버리면 우리도 힘들어진다, 이 말입니다. 요한을 위한 것 같지만 실제 누구를 위함입니까? 자기들을 위함입니다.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쓸데없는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27절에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28절에요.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자, 요한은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내가 그리스도 아니다, 이 말입니다. 나는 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다. 사람들이 내게 오는 걸 원하지 아니하고 저분을 따라가게 하는 사람이 바로 나의 사명, 내가 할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높이고 나를 따라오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예수께로 가게 해야 됩니다. 예수를 소개해야 예수 안에 영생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29절에요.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유대인의 관습에서는 신랑의 친구는 결혼식 때 신부를 신랑에게 안내해 간답니다. 신부를. 그리고 안내를 딱 해주고는 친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빠져줘야 됩니다. 신랑 대신 예수께로 우리는 사람들을 안내해주고 내가 그리스도가 되는 게 아니라 그 신랑을 믿고 따르도록 빠져줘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친구의 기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0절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참 이런 세례 요한의 그런 참된 믿음의 자세가 우리의 성도의 자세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31절에요. 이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저 예수는 위로부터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는 땅에서 난 자다. 나하고 비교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분만이 만물 위에 계시는 분이시다라고 예수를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32절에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예수의 말씀을 받아야 되는데 안 받은 것이 문제로다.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3절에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예수의 증언을 받는 사람, 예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이 성령으로 인쳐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는 내 것이라 라고 이렇게 표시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34절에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표가 찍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를 의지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35절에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예수에게 모든 만물을 맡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6절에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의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구원자라고 믿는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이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로부터 오는 생명을 주신다. 거듭나게 해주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심판이 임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거듭남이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거듭남은 이로부터 주신 생명이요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는 것이요 그래야만이 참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거듭남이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되는 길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예수를 소개하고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며 정말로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신 은혜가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